이번에 구입한 B.S 바이탈 사인이라고 저주파 자극기네요. 지금은 제가 레벨 1단계 해놓고 30분을 맞춰놨고요. 온도는 36.6도로 설정되어 있는데 방금 켰습니다. 11.2도까지 올라갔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레벨 조절 일기가 있고 타임이 있고 모드. 그리고 제가 오늘은 집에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센터에서는 어르신들 해드리느라 시간이 없어서 양말을 벗고 일단 이 물티슈, 물을 한 잔 마셔야 돼요. 저는 숭늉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고소해 보이죠? 한 잔을 마시고 그 다음에 뒤꿈치를 이렇게 세게 누르면서 밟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왼쪽 발도 이렇게 뒤꿈치를, 네, 이렇게 전기가 와요. 깜짝 놀래. 근데 금방 정신이 들어요. 번쩍 나요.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렇게 두는 겁니다. 제가 조금 가만히 있기는 뭐하고 TV를 일단 좀 켜고 TV를 시청하면서, 근데 우리 TV가 왜 안 켜지죠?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집이 복잡해요. 대기 전력이 있고 또 뭔가가 꺼져 있는지 뭘 만졌나? 저희가 또 안 되네요. 따뜻해 오네요. 온도가 14.4도. 이게 우리 몸의 미세 전류, 우리 몸의 주파수를 맞춰서 이제 이게 치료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잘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발이 따뜻해 오네요. 15도만 돼도 꽤 따뜻한데요. 이 외부는 히노키, 뭐라 그러죠? 우리나라 편백나무. 냄새가 되게 좋아요. 제 방에 냄새는 안 날 텐데 혹시라도 이 편백나무 향이 퍼지고 있네요. 좋아요. 계속 올라가요. 15.8도. 이제 올라가겠죠. 명장분이 만드셨는데 좋습니다. B.S 바이탈사인. 네.